자, 그럼 여러분, 네, 여기 좀 보세요. 오늘 깡포인트 소개할게요. 아, 오늘 또 깡포인트가 답이야. 뭐래 얘들아? 누구나 어디서나 언제나. 깡송투에 보면 얘들아 누구나 어디서나 언제나 이런 노래 있어요. 제 깡송투. 거기에 깡포인트 노래도 함께 있으니까 보시고요. 오늘 세 가지만 니꺼 하자. 비유, 운율, 상징 출발합니다. 여러분, 우리 깡포인트가 지향하는 저 화살표는 도대체 뭘 의미할까? 그렇지, 백 점 만점에 백 점. 중등국어의 실력, 중등국어의 재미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깡쌤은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 누가 나왔니? 비유가 나왔습니다. 많이 들어봤는데. 그렇죠? 많이 들어봤어요. 비유. 비유라는 건 여러분 한자 성어긴 합니다. 한자. 한자긴 한데 이 비유가 의미하는 걸 제가 좀 살짝 풀어드릴게요. 비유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비, 이렇게 막 빗대어서 이렇게 쓱 견주어서 해주는 거거든. 볼게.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이 있었어. 그 대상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원관념, 원래 관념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것을 여러분, 네, 요걸 갖다가 다른 대상인 보조관념에 어떻게 하는 거라고? 그렇지. 빗대어서 표현하는 거예요. 아, 빗대어서. 근데 중요한 건 요 아이랑 요 아이랑, 그렇지. 이게 뭐야? 교집합이 있다고. 아, 유사성이 있다고? 비슷하다고? 그렇지. 바로 그겁니다. 예를 들어서 앵두 같은 내 입술. 어머 선생님, <laughs> 그런 예문을. 자, 그러면 앵두랑 내 입술 잠깐 보면 내 입술 크진 않으니까 앵두 같지 않니? 빨간 물에 아니, 그지? 그렇게 <laughs> 비슷하다고. 그러면 내 입술은 원관념이야. 어디다 비유했어? 앵두에다가. 아하, 또는 내 마음은 호수야. 아주 호수처럼 넓고 잔잔해. 자, 내 마음이라고 하는 원관념을 호수, 보조관념에 그렇지 빗대었어. 그럼 쌤 마음하고 호수하고 되게 비슷한가 봐요? 비슷하다니까. 내가 이래봐도 얘들아, 마음은 여장부야. <laughs> 자, 그 다음에 그럼 선생님 이렇게 비유를 쓰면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아무래도 얘들아 생각해봐. 그냥 내 마음 하면 마음은 눈에 안 보이지만 호수하니까 어? 그러네. 좀 더 구체적이고 명확한 인상이 들지 않습니까? 그쵸? 그리고 뭔가 참신하고 생생한 느낌이 들어요. 그냥 내 마음이 요즘에 많이 넓어. 이거보다 내 마음 호수잖아. 오, 그쵸? 생생한 느낌 듭니다. 바로 이런 효과가 있고요. 그렇다면 비유의 종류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직유법입니다. 직유는 비유를 하는데 직접 연결된 말이 나온다는 거야. 아, 직접적으로 어떤 게 있냐면 뭐뭐 같이, 처럼, 뭐 듯이, 인양 이런 말 나와요. 어, 깡쌤 유튜브 강의 본 친구들은 뭐 이런 노래 들어봤을 거야. 뭐뭐 같이, 처럼, 듯이, 인양, 직유토비 막 이랬던 거. <laughs> 얘들아 여기 봐봐. 하늘이 호수처럼 푸르대. 봐봐. 하늘은 호수처럼. 이게 원관념이고 얘가 보조관념이야. 아, 둘 다 푸르긴 한데 얘를 갖다 여기다 빗댄 거죠. 그 다음 또 하나. 내 누님같이 생긴 꽃이요. 누님같이 생긴 꽃이요? 아, 꽃을 누님같이. 어머, 야, 꽃이 얼마나 예쁘면 누님이라고 하냐? 그쵸? 원관념을 여기 보조관념 빗댄 겁니다.
자, 이번에 으, 약간 직유가 직접적인 이런 연결어가 나온다 하면 여러분 약간 이렇게 간접적이면서 암시적 약간 은근히 되는 애가 있어요. A는 B다. 바로 그렇지, 은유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분 가장 많이 하는 게 A는 B다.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봐봐. 나는 나룻배, 당신 행인. 나는 나룻배야. 헉, 진짜 내가 나룻배야? 당신 행인이고. 아, 진짜. 또 하나. 봄은 고양이로 다 만날 거예요. 헉, 세상에 봄이라고 하는 원관념을 야옹 고양이에다가 이렇게 은유법 써서. 아까 내가 했던 거 내 마음은 호수다. 이것도 뭐야? 그렇지. 은유법이 되는 겁니다. 아, 직유랑 은유. 그 다음에 의인법도 참 많이 나와. 벌써 알고 있다고? 표정이 그런데 되게 막 자신만만하게 나 알고 있어 선생님. 그치, 알 거야. 자, 의인법은 인자를 잘 봐. 요게 사람인이야. 그래서 사람이 아닌 대상을 누구처럼? 그렇지, 사람처럼 표현해줍니다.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김소월의 엄마야 누나에 보면 갈잎의 노래. 갈잎이 어떻게 노래를 하냐고 사람처럼. 그쵸? 예, 이런 노래. 또 하나, 돌은 말이 없다. 헉, 되게 침묵하나 봐. 그러니까 사람이 아닌데 사람처럼 행동할 수 있잖아. 그러면 의인법이야. 그런데 여러분 좀 다른 게 하나 있어. 무생물인데 살짝 생명을 넣어줘. 생물처럼. 요런 걸 우리가 화류법이라고 해요. 의인은 사람이 하는 행동, 윙크를 한다든지 웃는다든지 아니면 말을 건다라든지 응? 선물을 줬다 이런 게 나와야 돼. 근데 여기는 일단 생명력만 있으면 화류법이야. 책상이 꿈틀거린다. 분필이 움직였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럼 봐봐. 산이, 얘들아 산이 마운틴 아니야. 마운틴. 긴 날개를 힘차게 폈다. 사람은 아니구만. 어. 그리고 대지. 대지라는 건 여러분 꿀꿀이 돼지가 아니라 땅, 땅, 땅. 어? 이 땅이 꿈틀거리는 봄. 어, 뭔가 생명력만 들어가면 화류법이야. 그래서 사실 이 두 가지를 애들이 되게 헷갈려 하는데 여기는 사람. 그래서 보통 여러분 의인법이 더 의미가 좀 작고 화류가 더 많이 이렇게 감싸줄 수 있겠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러분 요거 직유, 은유, 의인, 화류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고요. 사실 교육과정에서 요 네 가지 가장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간혹 여러분 유유, 유자로 끝나는 말은 직유, 은유, 대유, 풍유, 의인법까지? 내가 지금 뭐라고 했냐 여러분 이런 말 했어. 대유, 풍유. 대유는 여러분 이렇게 기억하세요. 어떤 부분이나 특징을 가지고 전체를 나타냅니다. 우리 흰옷 하면 백의 민족이지. 우리나라 민족. 아, 흰옷이라고 하는 것이 또 하나 사람은 빵만으로 살 수 없어요. 빵이 뭐야? 크림빵, 뭐 이런 뭐, 뭐, 뭐 앙고빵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빵만 살 수 없는 게 뭐야? 먹는 것만큼 못 산다. 왜? 먹는 것뿐만 아니라 문화체험도 해야 되고 <laughs> 그쵸? 예, 이것저것 즐길 많지 않겠습니까? 맛집도 가야 되고 그렇지. 풍유는 여러분 어, 속담이나 약간 격언 요런 거 빗대어서 쓸 때 우리가 풍이라고 하는데 문제풀이에서 대유가 나올 예정이니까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번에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 운율입니다. 아우, 시에서 얘들아 운율 빼면 시체지. 시가 뭐니? 운율이 있는 말로 압축한 글이야. 운율 플러스 압축이 시예요. 선생님, 운율이 뭐예요? 운율, 운율, 율동, <laughs> 운, 운 띄우고, 그치? 뭔가 이렇게 소리가 들어가면서 말의 리듬이 느껴지네. 또는 말의 가락이 느껴지네. 그러네요, 선생님. 상당히 시에서 음악적인 효과를 줍니다. 게다가 시 전체적인 분위기를 형성하는 것도 역시 운율이고요. 어, 화자의 감정, 깡쌤 화자가 뭐예요? 시에서 말하는 사람. 어, 작가가 말할 수도 있어. 근데 작가가 다른 사람을 내세우기도 해. 김솔이 남자잖아. 근데 엄마야 누나야? 어린 소녀로 나오는 게 화자거든. 이런 감정을 좀 섬세하게 나타내는 것도 역시 뭡니까? 운율의 효과입니다. 얘들아, 우리 드라마나 영화 볼 때 이 비지엠 되게 중요하잖아. 음악, 그쵸? 그걸 갖다 생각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운율은 어떻게 생기느냐? 이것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그렇지 되풀이 반복이 될 때 생깁니다. 반복을 하게 되면 운율이 느껴져요. 우와, 시의 특성. 요것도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 <laughs> 자, 그러면 해야소사라 해야소사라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 해야소사라. 박두준의 해야, 해. 제목이 해거든. 해야소사라 해소라 음운이나 시어나 시구를 반복하는 거지. 근데 쌤 음운이 뭐예요? 음운 여러분 자음이나 모음이야. 그래서 유난히 어떤 시를 보면 막 그런 거 있어. 리을 되게 많이 반복되는 거. 얄리얄리 얄랑숑 얄라리 얄랑 <laughs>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시어가 많이 나오는 것도 있어요. 시어. 그래서 오늘이란 말을 계속 쓰는 거야. 시 시작할 때부터 계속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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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가능하겠죠? 이런 거 반복하면 네, 운율이 느껴집니다. 어디서 많이 봤다 이거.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그치? 진달래꽃 김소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여기 일곱 글자, 다섯 글자, 일곱 글자, 다섯, 칠오조, 칠오조. 일정한 글자 수를 반복하고 있네요. 맞네. 오. 요런 식으로 칠오조 되게 많이 나와. 특히 민요적인 시에서 이런 거 정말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같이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칠오조. 아, 그렇구나. 나보기가 역겨 가실 때는. 음. 산 너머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 해마다 봄바람이 남으로 오네. 칠오조 됐죠? <laughs> 요 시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건 시조입니다. 어우, 시조에서 이거 정말 많이 나와요. 얘들아. 시조. 시조가 정형시잖아요. 비오자 장독간에 봉선화 밤만 벌어. 요게 초장. 첫 번째 행이거든? 그럼 봐봐. 비오자 장독간에 봉선화 밤만 벌어. 보통 시는 얘들아 몇 음보니? 사음보죠. 음보. 그래 여러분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 요건 삼음보. 아, 요런 식으로 또 음보를 갖고 노는구나. 특히 여러분 시조 같은 경우는 그렇지. 사음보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이것도 시인데 어, 새봄 뭐 이런 거잖아. 뭐 벚꽃 피는 걸 보니 뭐 뭐뭐도 좋아. 푸른 소리 좋아. 푸른 소리 좋아하다 보니 벚꽃마저 좋아. 보니 좋아. 보니 아니 아니야. <laughs> 보니 좋아. 보니 좋아. 아, 요렇게 또 문장의 그렇지 구조를 문장의 구조를 반복하는 수가 있어요. 아, 그 점을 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의성어랑 의태어를 반복해. 의성, 성자가 무슨 성자? 소리성, 야옹야옹, 메롱메롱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의태어는 모양, 모양, 자태, 어, 모양. 그래가지고 송이, 송이, 너울너울 이런 거. 그러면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다섯 개를 반복하면 운율이 형성된다. 그러네, 그러네. 얘들아, 요런 아이를 갖다 약간 유식한 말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음성 상징어라고 합니다. 이런 음성 상징어는 참 우리나라 말이 잘 발달돼 있긴 하죠. 음. 아, 그렇구나. 얘들아, 우리 대중가요도 보면 운율 되게 많이 쓰이잖아. 특히 나는 그 비티에스의 그 노래 있잖아. 피땀 눈물. 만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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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거기 진짜 시어 반복 이십 번에 한 번. 그 만님 만님 그 부분만 보면 내가 세봤다니까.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물론 피땀 눈물도 많이 나. 피땀 눈물 여기도 엄청 많이 나오지만 아무튼 반복 왜 그래? 그쵸? 느낌이 확 오잖아. 아, 그죠? 그 점 기억합니다. 자, 마지막 상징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상징 가볼게요. 상징은 약간 조금 심오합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살짝 싫어하는 파트기도 한데 한번 알아두면 또 편합니다. 자, 일단 상징은 여러분 제가 먼저 개념부터 알려드릴게요. 상징은 얘들아 눈에 안 보여. 일단 추상적인 생각이나 느낌이 있어. 추상적인 생각이나 느낌이 있다고 선생님? 추상이 눈에 안 보이는 거거든. 예를 들어 봐봐, 내가 써볼게. 사랑, 평화, 희망, 소망, 이상, 꿈, 목표 등등등. <laughs> 눈에 안 보여. 그치? 근데 요거를 갖다가 여러분 그렇지, 구체적인 사물로 표현하는 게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다양한 의미, 깊이 있는 해석이 이루어지는 게 상징인데요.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가 바로 예문으로 나왔습니다. 교재에. 내가 어? 그 이름 불러주기 전에 그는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어. 내가 너 이름을 불러줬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당신의 꽃이 될래요. <laughs> 그죠? 이때 꽃이 어, 뭐 민들레 꽃, 무궁화 이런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원래 너의 이름 부르기 전에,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뭔가 의미 있는 거 사기 전에는 그냥 그냥 몸짓이었어. 의미 없는 아이였는데 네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 너는 나에게 와서 꽃이 되었다. 이때 꽃의 의미는 그렇지 뭔가 의미 있는 존재가 된 거죠. 사실 사람이 정말 많아. 수많은 사람 중에 어? 나랑 인연인 사람 뻔하잖아요. 그런 사람이 진짜 나한테 의미가 있는 거지. 어, 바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비유랑 상징 한번 조사해볼게. 약간 비교 좀 해보자. 비유나 상징은 여러분 둘 다 공통점이 뭐냐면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다른 대상을 반드시 활용한다는 거야.
그러네. 이 추상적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꽃이라는 구체적인 사물을 이용했잖아. 아까 보면 원관념, 보조관념 나왔지. 다른 대상을 이용해요. 근데 비유 같은 경우는 네, 원관념이랑 보조관념 둘 다 직접 나와 있습니다. 내 마음은 호수요. 앵두 같은 내 입술. 그치? 다 나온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원관념과 보조관념 되게 유사해서 일 대일 대응이 바로바로 됩니다. 그리고 원관념과 보조관념 되게 비슷하죠. 유사성이 있어요. 되게 비슷한 아이야. 구름은 한 다발 장미. 자, 구름은 장미래. 한 다발 장미. 그죠? 구름이 이렇게 장미 한 다발 모아놓은 것 같아. 유사성이 있어요. 앵두 같은 입술. 입술과 앵두 둘 다 이렇게 직접 나와 있고요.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비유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상징은 봐봐. 당신의 꽃이 될래요. 요 말은 안 나와 있잖아, 시에. 뭐만 나와 있어? 꽃만 나와 있어. 그러니까 누구만 제시하니? 원관념은 안 나오고 보조관념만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원관념과 보조관념의 의미가 다 대 일이야. 에? 그러니까 보조관념 하나지 이렇게 딱. 근데 원관념 이런 의미 되게 많다는 거지. 여러분이 중일 되시면 고래를 위하여라는 또 시가 나와요. 거기서 이제 푸른 바다에 누가 살까? 고래가 살겠지. 근데 고래가 어떤 존재냐? 바로 희망과 이상과 꿈을 추구하는 존재야. 그럼 봐봐. 고래는 여러분 보조관념이잖아요. 얘는 하나만 나왔지만 이 속에 들어있는 원관념 무지하게 많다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 별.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희망과 별 하나의 소망과 등등 나오잖아. 이 별이 의미하는 게 보조관념이긴 하지만 이 별 속에 들어있는 의미 뭐가 있어 얘들아? 여기에 희망, 이상, 꿈, 소망 등등등 이렇게 원관념이 많다니까요. 아, 그렇구나. 요 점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원관념이랑 보조관념은 유사성이 전혀 없어. 솔직히 별이랑 이상이랑 뭔 상관이 있는데. 그렇잖아요? 네. 오케이. 꽃이랑 의미 있는 존재 유사성이 있어요? 없어요. 갖다 붙이기 나름입니다. 상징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여러분 상징은 막 개인적인 상징, 관습적인 상징 이런 것들이 있기 마련이죠. 자, 그 다음 여러분 여기 예문 하나 볼게요. 안도현에 우리가 눈발이라면 시가 나왔어요. 우리가 눈발이라면 쭈삣쭈삣 흩날리는 진눈깨비는 되지 말자. 자, 진눈깨비. 여러분 솔직히 눈 올 때요. 우리 첫눈. 한방눈 오길 바래, 진눈깨비 오길 바래. 아무래도 한방눈이 좋긴 좋아요. 어. 자, 진눈깨비 되지 말자. 그게 나쁜 의미 느낌이야. 이것도 보조관념이네. 어떤 의미일까? 얘들아 사실 사람이 살다 보면요. 소외된 이웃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한테 오히려 절망만 주고 어? 무가치한 존재, 뭔가 무의미한 존재 이런 게 될 거야. 봐봐. 보조관념은 한 개인데 원관념은 무지하게 많이 나왔다는 거죠. 그렇다면 얘랑 대조적인 한방눈. 한방눈은 여러분 뭐예요? 그렇지. 구체적인 사물 보조관념이 될 건데 나름 요 아이 같은 경우 한방눈 어떤 의미일 것 같아? 뭔가 소외된 이웃에게 위안이 되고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되는, 나 지금 네 개나 말했어. 이 원관념을. 이렇게 많다니까.
바로 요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 벌써 칠판의 끝을 보여줬고 끝이 됐죠. 제가 여러분 지금 비유, 운율, 상징을 너무나 잘 열심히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 복습은 뭘로 하게? 깡포인트 한번 정리하고 서술형 대세 하면 예쁘게 끝나겠죠? 오케이. 저 앞에 가서 깡포인트 한번 정리하고요. 서대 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떡갈에 분필을 내려놓고 자, 볼펜을 들고 자, 오늘 가장 중요한 깡포인트 세 개, 비유, 운율, 상징이었습니다. 자, 우선 비유 먼저 갈까요? 원관념을 보조관념에 빗대어 표현합니다. 두 아이는 상당히 비슷하고요. 구체적이고 명확한 인상을 주고 특히 요거 기억해. 참신하고 생생한 느낌 정말 많이 나옵니다. 직유법 뭐뭐 같이 처럼 뜻이 있냐 요거 기억하시고요. A는 B다 은유법이죠. 근데 여러분 이 직유법은요. 여러분의 대중가에서 정말 많이 찾을 수 있어요. 그 왜 우린 마치 평행선처럼 시간을 달려서 어 그거 나와 교재. 어 그래 얘들아 왜 그거 있잖아. 그 비티에스 자꾸 비티에스 왜 이렇게 많이 얘기해. <laughs> 봄날에 보면 작은 먼지처럼 그런 가사가 나와. 작은 먼지 두 번이나. 엄청 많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은유법 A는 B다. 의인법은 사람이 아닌데 사람처럼. 활유법은 여러분 무생물을 생물로. 그렇죠. 자, 이번에 올라와서 운율. 자, 반복을 하게 되면 운율이 느껴지죠? 말의 가락이고 음악적인 효과가 느껴지는 아이입니다. 자, 뭘 반복하냐? 의문이나 시어나 시구를 반복하거나 글자 수를 반복하거나 음보를 반복하거나 문장 구조를 반복하거나 의성어나 의태를 반복한다. 역시 반복이 최고구나. 그 제가 아까 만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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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상징 갑니다. 추상적인 생각이나 느낌을 구체적인 사물로 나타내죠. 맞네요. 그래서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아이들이었는데 구체적인 사물로 떡하니 제시해줘 이렇게. 아, 자, 비유랑 상징은 어쨌거나 다른 대상을 활용한다는 거. 비유는 원관념, 보조관념 둘 다 일대로 딱딱 나오고 유사성이 있다는 거. 그런데 상징은 보조관념만 나온다는 거. 원관념과 보조관념, 원관념 다 다 제일 많아. 어, 그리고 유사성이 없어. 그치? 별이랑 꿈이랑 뭔 상관이야 솔직히. 고래가 <laughs> 이런 걸 추구하는 애라고 생각이 들어? <laughs> 어, 유사성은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진눈깨비 말씀드렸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일 번, 이 번, 삼 번.